스벨
핑크.
베이지 레인저!
보드.
레인저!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네 <laughs> 뭐, 감사해요.
네.
<laughs> 이게 처음이네요. 또 이렇게 응해주셔서.
네네.
네. 오늘 소개할 게임은 크로싱입니다. 크로싱은 모든 참가자가 동시 선택을 해서 보석을 가져가는 눈치 게임이에요.
네.
자, 먼저 이 게임은 스토리를 좀 알아야지 좀 몰입해서 할 수 있거든요.
네.
네. 스토리는 어떤 스토리냐면 일 년에 한 번, 잠시만, 일 년인가? 맞네요. 일 년에 단 하루.
네.
네, 크로싱이라는 곳에는 버섯들 사이에서 신비한 보석이 막 생겨난대요.
네.
그래서 각 종족들이 와가지고 그 버섯을 따가야 되는 그런 게임이거든요.
네.
네.
자, 그러면 먼저 준비를 하자면 게임 준비는 여기 버섯 타일이 보이죠? 버섯 타일은 참가자 수 빼기 일로 준비하면 됩니다.
네.
저희가 지금 네 명이니까 저희는 세 개만 준비했어요.
네.
네.
그리고 종족을 각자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는데요. 종족은 총 여섯 종족이 있는데, 어, 각자 자기 이제 외모랑 비슷한 걸 가져가시면 되니까 핑크님은 요거 가져가시면 되고요.
핑크. 아, 핑크.
<laughs> 요거 외모랑 비슷한 걸로.
핑크.
<laughs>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에 가까우니까 제가 이걸 가져가고, 그
음.
네.
다음에 보라님 지금 자기 외모에 이쪽에 더 가까운 것 같은데요.
네. 요거.
네,
그쵸. 왜
네.
이쪽으로 가져가세요.
이러세요?
알겠습니다.
자기 외모에 가까운 거 가져가시면 돼요.
아니, 내 거 왜 가져가세요?
바꾸는 거예요? 지금 바꾸는 거예요?
자, 스불님, 스불님 드려야죠.
아, 수불님.
네, 안 바꿉니다.
네.
네.
아, 네.
네. 네. 억한 심정들이 있어요, 다들.
그렇죠.
<laughs>
<laughs> 네. 그리고 이 주머니 안에는 보석들이 있어요. 그런데 보지 않고 무작위로 두 개씩 올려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두 개씩 올려놓으면 돼요. 네. 이러면 게임 준비가 끝나는데요. 게임은 세 가지 단계를 계속 반복하게 돼요. 세 단계를 반복하게 되는데요. 세 단계는, 첫 번째 단계는 손가락으로 보석이 있는 장소를 지목하게 돼요. 뭐 이런 식으로요.
네.
자, 두 번째 단계는 보석을 가져오는 단계입니다. 저희가 지목한 거를 가져오는 단계고요.
네.
세 번째는 보석에 다시, 아, 버섯에 다시 보석을 올리는 단계입니다.
네.
네.
자, 이거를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먼저 지목하게 되는데요. 지목을 했을 때 무조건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두 명 이상과 같이 지목을 하게 되면 못 가져오게 돼요. 그리고 자기 혼자 지목을 했을 때는 가져올 수 있습니다.
네.
네.
네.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꼭 준비란 말을 외치는 게 중요해요. 뭐 돌아가면서 하든 한 명이 정해서 하든. 그래서 준비라고 하면 모두 손가락을 이렇게 들고 자기 앞에 하나 둘 셋을 외치게 됩니다. 하나 둘 셋 하고 외치게 돼요. 이런 경우에는 핑크님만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죠.
저만 갖고 올 수 있죠. 네.
그리고 어, 버섯이 빈 곳에는 두 개를 놓게 되고요. 그리고 버섯이 비지 않은 곳에는 하나씩을 올려놓게 됩니다. 네.
이렇게 단계가 계속 반복되게 되는데요. 어, 두 번째 단계부터는, 아니, 두 번째 라운드부터는 뭐를 할 수 있냐면 막기를 할 수 있어요.
네.
즉 막기는 뭐냐면 요렇게 또는 요렇게 막을 수 있는데요. 그렇게 되면 다른 사람이 자기 집을 공격했을 때 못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죠. 예를 들면 하나 둘 셋 하면 저는 네, 네, 못 가져가게 됩니다.
방어.
근데 이렇게 되면 뭐 자기가 많이 쌓아놓고 방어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이건 어떤 의미냐면 내가 어, 집으로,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크로싱이란 곳이잖아요.
네.
집으로 보석을 완전히 가져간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빼놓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카드를 뒤집어 놓게 돼요. 그러면 각자의 그런 운송 탈 것이 있죠. 집에 갔다 온다는 뜻이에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다음 차례 때 한 번 쉬게 됩니다.
네.
그리고 한 번 쉬고 나서 다시 돌려서 게임에 임하게 됩니다.
네.
네.
집에 갖다 놓은 것은 손가락으로 더 이상 지목을 못 하는 거죠?
네네.
네.
그래도 가져갈 수 없이 안전한 곳에 보관하게 되는 거죠.
네.
그렇게 해서 이제 점수를 계산하면 되는데요. 점수 계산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어쩜 이렇게 파란색이 하나도 안 나왔죠? <laughs> 네, 이렇게 모았다고 했을 때, 자, 이렇게 모았다고 했을 때, 이렇게 모았다고 했을 때, 자, 먼저 신호등, 빨판 오죠.
아, 네.
신호등이 있으면 오 점입니다.
음.
그리고 하얀색은 이 점씩이에요, 무조건.
하나의 점이요?
네, 하나 이 점씩.
네.
그리고 신호등이 완성되지 못한 다른 색깔 친구들은 각자 일 점씩입니다.
네.
그래서 제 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 오 점, 사 점, 그래서 구 점이죠.
네. 네. 네.
그리고 일 점, 일 점, 일 점, 삼 점에서 십이 점을 제가 얻게 된 거예요.
네.
네.
네, 이게 설명 끝이고요. 한번 게임을 보-, 하는 걸 보시면 더 이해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게임 해볼까요?
네.
네.
네.